안녕하세요. 저는 사공동체 정은주 권사입니다. 주님의 멍에를 맬 때 주셨던 주님의 마음이 간증을 통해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연, 고난과 연단을 통해 저의 육성과 죄성을 드러나게 해주셨습니다. 재정 문제와 관계의 갈등으로 흔들기 시작하시더니 완전 가루로 만드셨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기름으로 주님과 한 떡덩이로 만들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가정은 아들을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 학교에 다니면서 말씀의 심지가 견고하지 못해 주변에서 압박하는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만에 돌아, 집으로 돌아온 아들은 분노와 학업에 대한 부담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딸은 미국의 대학 삼 학년에 재학 중 대학 졸업을 앞두고 여러 상황에 의한 스트레스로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루푸스와 쇼그렌이라는 자가 면역 질환이었습니다. 루푸스는 몸의 면역 체계가 자신의 조직과 장기를 공격하는 것이고, 쇼그렌은 면역 체계가 눈물샘을 공격하는 것인데 딸은 눈물, 눈을 파내는 듯한 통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 눈물의 기도를 드려가며 기적같이 시험을 치르고 졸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졸업 후 로스쿨 진학을 놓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다며 허락을 구했고, 그렇게 스스로 생활비를 감당하며 엘에이 로펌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코로나 팬데믹 속에 그만 폐렴에 걸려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비는 천만 원 넘게 나왔는데 휴식을 취하라는 의사의 처방으로 로펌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인들의 집에서 일 년을 버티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딸에 대한 걱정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남편이 갑자기 심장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급하게 일일구의 도움으로 병원으로 이동하여 심근경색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 군데 스텐트 시술을 하게 되면서 남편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 마귀는 여러 방법으로 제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저에게는 관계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기도를 막으려는 마귀의 작전이었음을 알고 선포했습니다. 마귀야, 너는 나를 절대 쓰러뜨리지 못해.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떠나가라. 선포하며 그럴 때마다 주님의 멍에를 매는 마음으로 성경 통독과 기도를 하였습니다. 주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물을 캐내어 저의 마음밭에 심습니다. 말씀이신 주님이 저희 마음 성전에 계셔서 어둠으로 자리한 섭섭함이 떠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빛으로 채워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삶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시험을 이겨내는 가운데 지난 오월, 오월에 딸의 로스쿨 졸업식에 아들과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보니 하나님께서 사람 천사들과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딸이 석박사를 동시에 졸업하는 것이었습니다. 힘들었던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며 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의 고백처럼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라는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무거운 짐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주님의 멍에를 기쁘게 감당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함께 멍에를 맬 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배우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